시편 134편 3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. 새벽 3시 급성 환자 치료 병동의 모습은 이렇다고 합니다. 걱정에 쌓인 어떤 환자는 1시간 동안 호출 버튼을 4번이나 누른답니다. 또 야간 근무 중인 간호사는 이럴 때 불평 없이 호출에 응합니다. 얼마 지나지 않으니까 이번에는 또 다른 환자가 도움을 청합니다. 간호사가 놀라지도 않죠. 왜냐하면 이 간호사는 전에 낮 근무를 했는데 그 낮 근무 때에 소란을 피하려고 몇 년 전 야간 근무를 신청했대요. 그런데 현실을 직시하게 됐다고 합니다. 야간 근무 시간에는 혼자서 환자의 몸을 들기도 하고 또 환자의 몸을 돌려줘야 하는 그런 추가적인 일이 뒤따랐다는 거예요. 힘들죠. 또 의사에게 응급 상황을 보고하려면 환자를 전에보다 더 가까이서 살펴봐야 한답니다. 이 간호사분은 야간 근무를 같이 하는 동료들의 도움을 받긴 하지만 여전히 수면 부족에 시달린답니다. 자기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종종 교회에 중보기도 요청을 하기도 하고 또 중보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답니다. 야간 근무자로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은 좋은 일이죠. 또 올바른 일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마찬가지죠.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해요. 보라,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, 여호와를 송축하라. 성소를 향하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. 이렇게 말했습니다. 성전의 청지기로 섬겼던 레위인들이, 이 레위인들을 위해서 쓴 이 시편은 밤낮으로 성전을 지킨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해줍니다.
이 시편은 쉬지 않고 돌아가는 이 세상에서 특히 야간 근무를 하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씀이긴 하지만은요, 우리 모든 사람들도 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시편은 이렇게 이어집니다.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. 밤중에 일하는 간호사나 환경미화원이나 또 구급대원 등 야간 근무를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어떻게 야간 근무자를 향한 축복으로 이어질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, 우리가 편히 잠든 새벽 시간에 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일을 하는 야간 근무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. 밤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. 아멘.